그녀의 이름은 제키.
繼續係有關本港嘅新聞。
도박에서 번번이 패배하고 쌓여가는 대출 빚은 그녀를 벼랑 끝으로 몰아갔죠.
而係黑社會爭女講數引起一名男子身中多刀，在送院途中死亡。
그런 와중에 남자친구마저 괴한들의 손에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합니다.
新聞報告完畢。
그녀는 불운을 뒤집어 보겠다는 일념으로 친구가 살고 있는 태국으로 떠납니다.
Jackie 咪係你啊？
새로운 땅에서 제키는 생계를 위해 도우미로 취직하고
I believe the children are our future.
그녀의 첫 손님은 다름 아닌 재벌집 아들이었습니다.
咁笑啊？佢叫做 Jackie。
呢張我卡片俾你嘅。
그녀는 인생 역전을 노려보는데 그러나 운명은 또 다른 함정을 준비합니다. 제키를 탐하는 불쾌한 기운의 변태 아저씨.
To make it easier.
喂，嗰條女咁正嘅，係邊個嚟啊？
哦，Jackie 啊嘛，佢啱啱今晚第一次登場嘅咋。
그를 피할 수 없었던 제키는 어쩔 수 없이 그를 접대하게 되었고
我同你宵夜。
啊，我
阿對，埋單。
외식을 하는 두 사람.
你開心啲咧。
부하들은 그녀에게 총을 겨누죠. 결국 비열한 계략에 빠져 그녀는 더럽혀지고 맙니다. 태국에서도 그녀의 불행은 끊이지 않는데 사면부를 찾아가고
求聖得到增長。
불운이 찾아오지 못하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如果真
다음 날 제키는 재벌집 아들과 다시 마주하며 희망을 붙잡으려 하지만
金公子，多謝你喎。
小意思啫。
또다시 중년 아저씨가 등장합니다.
Oh my darling，我錫啖先，去飲酒。
제키를 되찾으려고 하는 재벌집 아들.
Jackie 係我老細包起嘅喎。
哦，
好驚啊，都屙督尿去照下自己啊！啊，老細搞掂，
最叻就係呢次啦。
多謝老細。跟住老細揾食唔多唔少都學到啲嘢嘅。啊，老細啊，而家咩 face 都點死啊！
끝내 변태 아저씨에게 살해당합니다.
Jackie，估唔到你喺香港黑到嚟泰國。
연이은 비극 속에서 친구는 그녀에게 모산도사를 소개하죠.
嗰度啊，如果你
도사는 기이한 의식을 시작합니다.
唯一嘅
將符布圍住身上，
조각난 뱀의 피를 마시고 죽은 원숭이를 꺼냅니다.
過嚟跪喺神壇面前。
그리고 도사의 마지막 자존심. 도사는 아기의 영혼을 입양시켜줍니다.
你總算同佢有緣。
영혼이 그녀를 지켜줄 것이라고 하는데 제키는 도사의 말을 믿고
你將佢帶翻去屋企之後，
작은 인형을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인형에 3일마다 자신의 피 세 방울을 바치면 아기의 영혼이 그녀를 보호한다고 하죠.
어느 날 제키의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납니다. 남자의 이름은 소강, 잘 나가는 사업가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주위를 맴도는 또 다른 위협. 할아버지께서 치근덕거리고
正仆街！
기이하게도 바나나 껍질에 미끄러져 사망하고 말죠.
Jackie 啊，快啲過嚟食嘢啦，啲嘢都凍晒咯。
제키는 잠깐이었지만 소강에게 빠져드는데 그와 잘 되기 위해 아기의 영혼에게 기도합니다.
唔知我再有冇機會見到佢呢？
그날 밤 괴한들이 소강을 납치하고 제키는 영혼에 빙의된 채 소강을 구해냅니다.
誒誒誒！
우연찮게 제키와 만나게 되죠.
咦？點解你會喺度嘅？
請問我可唔可以搭你順風車呢？
好啊，上車。
소강과 제키는 연인으로 발전합니다.
有冇跌親？
唔係好緊要啫。
그러나 그 불쾌한 변태 아저씨는 또다시 등장합니다.
<laughs> 我哋又唔係未試過。
샤워를 하던 변태 아저씨. 영혼이 부하에게 빙의하고 다른 부하를 살해합니다. 드디어 죽을 위기에 처한 변태 아저씨. 부하는 갑자기 살자를 해버리죠. 혼자 남은 변태 아저씨는 갇혀버리는데 좀비가 된 부하들. 아저씨는 생을 마감합니다. 소강과 제키의 사랑은 깊어졌지만 그럴수록 제키는 인형에게 소홀해졌고 3일째 되는 날
開花富貴榮華，飲杯嚟。
하필이면 그날은 소강의 생일이었습니다. 분노한 영혼은 소강을 표적으로 삼았고 제키는 뒤늦게 의식을 치르기 위해 집으로 달려갑니다. 하지만 소강은 그녀의 모든 행동을 지켜보고 있었죠. 그녀가 이상한 신을 믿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소강은 기독교 친구를 불렀고 친구는 제단을 무너뜨리며 마지막 남은 인형을 산산조각 내버립니다. 분노한 영호는 소강에게 빙의하죠. 친구의 머리가 벗겨지고 잠시 후 제키가 도착하죠.
Raymond 上咗身，走啊，走啊！
친구는 살해당합니다. 그녀는 도주하지만 영호는 마치 해맑은 아기처럼 그녀를 막아섭니다. 승려들의 등장에 영호는 도주하고 제키의 친구를 공격하죠. 도사에게 도움을 구하는 제키. 도사는 영혼을 소멸시키기 위한 의식을 거행합니다.
영혼은 어머니의 유고를 찾아가죠.
你千祈記住，唔好離開呢度。
도사가 잠시 자리를 비우고 어머니의 유고를 찾아갑니다. 이때 제키에게 영혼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접근할 수 없었죠. 그녀를 끌어냅니다. 제키는 영혼에게 쫓기게 되고 결국 잡히고 마는데 도사가 도와줍니다. 유고를 부수고 모산술로 영혼을 제압합니다. 슬리퍼로 영혼을 공격하는데 원리를 잘 모르겠네요. 도사의 자존심이 벗겨지고 영혼이 결박됩니다. 영혼과 소강이 함께 소멸해버린 것 같습니다. 그녀는 불운을 없애기 위해 도사를 만났지만 이것 또한 그녀의 불운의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소강과 아기 영혼이 희생하게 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